내로남불 끝판왕, 그리고 저급함의 끝판왕 이준석.
네.
요걸 잠깐 좀 항의를 하고 가겠습니다. 제가 그 이준석 씨와 씨비에스 간의 유착 의혹, 음.
예.
이거는 이제 허은아 대표가 처음 문제 제기를 한 겁니다. 그 의, 유착 의혹과 관련된 이야기를 방송에서 했습니다.
네.
근데 그것과 관련해서 개혁신당이 나서서 저를 고발하는 일이 발생을 했지 않습니까?
음.
네.
뭐 저는 뭐 제대로 조사받겠다는 겁니다. 음. 자, 그런데 참 이 개혁신당 이준석은 진짜 내로남불이 심합니다. 이기인 개혁신당 사무총장이 김현지 실장 알지?
네. 네네.
김현지 실장에 대한 여러 의혹 제기를 막 하고 있어요, 지금. 그래서 그거를 보다 보다 못 참아서 민주당 원외 조직인 더민주 경기혁신회의에서 고발을 했거든요.
음. 네.
이기인을.
네.
그러자 개혁신당이 뭐라고 합니까?
개혁신당 정이한 대변인이 논평을 냈는데요. 김현지 대통령실 제일 부속실장의 국정개입 의혹에 대한 정당한 문제 제기를 허위사실 유포로 매도하는 전형적인 입틀막 시도다.
너네가 나한테 한 거잖아. <laughs> 너네가 나한테 한 거잖아.
예. 네.
어.
내로남불이네.
최욱 씨 너무 잠깐만 기다려주시고요. 화 더 날 부분 있습니다.
아, 또 있어요?
가장 의문스러운 점은 정작 명예훼손 피해를 입었다는 김 실장 본인은 침묵한 채 민주당 지방 조직이 대리 고발에 나섰다는 사실.
아니, 너네가 그렇게 했잖아.
아,
이준석과 씨비에스의 유착 의혹을 제기했는데 왜 개혁신당이 나서서 나를 고발해?
아. 어, 맞네.
너네가 그랬잖아.
그렇죠. 정당에서 고발한 거죠?
어, 정당에서 고발한
네.
예.
거예요. 근데 더 문제는 이준석이야.
오호. 네.
이준석이, 와, 이거는 진짜 기분이 엄청 나빠집니다, 여러분.
네.
이준석이 페이스북에 글을 올렸습니다.
와.
내용을 일부만 좀 보면은 예전에 건희 사랑이니 건사모니 하면서 영부인 팬클럽을 운영하던 분들을 보며 참 신기하다고 생각했다. 김현 그리고 밑에 이제 빨간색 박스를 보시면 김현지 여사는 자신에 대한 의혹을 오히려 증폭시키는 혁신회의라는 조직을 보며 눈치 좀 챙겨라 이것들아 라고 생각하지 않을까요?
와. 아, 김현지 실장이 영부인이냐고. 근데 이거 지금 굉장히 의도성이 있는 것처럼 보이잖아.
의도적으로 저렇게.
아, 그렇죠.
네.
마치 뭔가 아주 악의적인 상상을 하게끔 하는 정말 정말 저급하다.
네.
저는 그렇게 봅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저급한 시도에 대해서는 잔잔잔잔하게 응해가지고 될 일은 없고 그냥 크게 한 방으로 그냥 저는 정리를 해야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지금 이준석 의원은 왜 저렇게 하느냐. 결국에는 레거시 언론이 이준석이라는 이 반정치를 키우는 그런 구조거든요. 그러니까 숨만 쉬어도 그냥 다 써주는 이런 상황인 건데, 저는 결국에는 지금 이준석 의원이 최근에는 이, 이재명 대통령에 대해서 파란 윤석열이라는 말까지도 했어요.
네.
그래서 저는 아니 본인이 윤석열을 만들었고 본인이야말로 주황 유- 윤석열인데 주황색 윤석열인데 누가 누구한테 윤석열 딱지를 아무한테나 갖다 붙이느냐.
그렇습니다. 네.
그러니까 지금도 저 김현지 여사라는 저 공격이 결국은 국민의힘에서 하는 아주 저질스러운 저급한 그러니까 상대방을 악마화하는 그런 반정치 수법인데 거기에 이준석이라는 정치인은 앞잡이 노릇을 지금 하고 있다.
아, 이거는 진짜 이건 저질이지.
그 왜 그럴까요? 결국에는 국민의힘에 지금 들어가기 위한 전 하나의
네.
예.
빌드업을 아주 열심히 하고 있는 거 아니냐. 매우 저는 딱하게 생각합니다.
아.
아 이런 걸 진짜 언제까지 보고 있어야 되냐고.
정치를 망가뜨리는 거죠.
아, 근데 너무 저질이야.
정치를 망가뜨리는 거죠.
아 너무 심하잖아요.
아니, 비판 당연히 할 수 있죠.
예.
주황색 윤석열.
비판할 수 있는데 이건 너무 저질이잖아.
그렇죠. 저급하고.
인상이 그냥 찌푸려지네 진짜.
그러니까 인상이 확 찌푸러져.
예.
네.
진짜 그야말로 우리 사회에 아무런 도움이 안 되잖아요.
네.
그리고 너무나 저급하잖아.
네.
그럼 우리 사회에 기성 언론이 이걸 다루지 않으면 저도 다룰 일이 없어요.
그렇죠. 예.
예, 이걸 왜 다룹니까 제가. 근데 대한민국 기성 언론이 이거를 엄청 키운다니까.
네.
그러니까 이준석은 신나서 또 해요.
더
어.
맞아.
저질스러워지고. 예.
그러니까 국민의힘하고 지금은 약간 서로 주고받는 식의 이 이슈를 더 키워나가는 그런 형국인 건데 저는 이런 것들이 한국 정치에 도움 전혀 안 되는 건 당연하고요.
음.
네.
이런 식의 정말 쓸데없는 이 반정치로 정말 한국 정치를 오염시키는 부분에 대해서는 정말 우리가 더 공론화 그리고 더 알리는 부분이 매우 중요하다
네.
네.
생각합니다.
알겠습니다.